뭡니까 저 응꼬 오픈 십 공구리는 그냥 쑤셔벌라이씨대가리 천연 기념물인가 근처에 작업하러 온 차량 같고뭐 어느 정도 이해는 하지만이 개새야 이 조금 더 왼쪽으로 붙여놨어야죠 뚝배기의 쓰레 나주고 싶네 씨 머리는 그렇게 모자 쓸 때만 쓰지 말고 운전할 때 사용을 좀 하라니까요 씨 아예 거기 목욕 가방 들고 있는 보행자가 보입니다. 여기 가십니까? 네가 타 중앙공원. 왜 사람이 있는데 좀왜 좀 조심조심하면 좀안 됩니까? 아니, 지나가신 줄 알았는데, 혹시 왜... 아까 잠시 잠시... 이 뒤로 지나가신 거 아니었나요? 뒤로 갈라 했는데 움직였잖아요. 저 앞으로 움직였는데, 앞으로 움직이는데 그럼 뒤에는 안 움직입니까? 혹시 다치셨나요? 근데 FM은 이때 건너려고 하죠 당연히 정류선에 멈춰 서야지 횡단보도 위에 공구리 치면 됩니까 그건 차류님 입이 만수로 통장 장고만큼 있어도 할 말이 없지만 보통 이때 대부분 직진차 방향 보르고 앞으로 가기는 하죠 어쨌든 보행자 보호는 여지 없으니까 건너려간다면 기다리는 게 맞지 않을까 아무 문제 없이 달려가다가 차로 변경을 뭐야 저거 사탕반지 꺼내며 시향욕을 날렸다라고 합니다 이후에 불방여사 뽑아서 야동보다 더 열심히 돌려봤지만 이유를 모르겠다라고 합니다 아이, 글쎄요, 왜 다른 차량 헷갈려서 그런 거일 수도 있지 마, 이 족방매야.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, 이런 거안 배웠어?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 걸지 말라는 말도 못 들어봤냐고, 잡방망이로 대갈통을 그냥, 이씨. 잘못 걸리면, 진짜 처 맞는 곳이 아스팔트 아닙니까? 신호가 이제 바뀌고, 얘 출발을? 어, 시부레 설마. 야이. 클락션 정지 버튼 눌렀더니 여지없이 브레이크 밟고 서버리길래 옆에 가서 면상을 봤더니 아줌마가 데이트를 차에 들고 다니나 두 스푼 입에 넣고 거품 물더니 어머머, 어머머. <laughs> 아, 그래 그래 아, 먼들 먼들 내 눈깔이 용접하고 운전하니까 뭘 잘못한지 모르는 게 정상이지 않을까 아이 사마 아 저거 받고 얼마나 놀라실까, 에 저런 빡 대가리들 끝이 없습니다. 꺾어진 곳은 항상 옆차 확인하면 통과는 기본이며 이것도 기본이다, 이 기... 신호 대기 중에 후방 영상, 그리고 뒤에 아줌마, 언더테이커 마무리 리액션 이주에, 두루와이 개세야, 이씨. <웃음> <웃음> 아니 앞을 본다 브레이크를 방 아이 <laughs> 교육 조금 시키면 동네 유기견도 이 정도는 할것 같은데 왜 반복을 하는 건지 아마 폰을 받겠죠. 내려서 연신 죄송하다 몸은 괜찮냐 사고 후 조치는 아름답게 해버려서 차도 큰 파손이 없는 것 같고 몸도 괜찮고해서 그냥 방생을 했다고. <laughs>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은 개소리고요. 이 정도는 갚을 수 있지 않을까? 제발 딴짓거리 좀 하지 맙시다. 아이씨. 아, 이거는 신호가 이제 바뀌고의 아, 출발을 경숙경보 뭐야, 저거? 이야, 이 아이 미친 개새리 와 쳤어. 역시 유비들은 살아남기 힘든 강자들의 키즈 카페 그 와중에 역주행으로 신호 위반을 하고 있어다 했어. <laughs> 아예 저 정도면 그냥 나비 온상의악범퍼 박혀 보고 싶다는 건데 딱 소희. <laughs> <laughs> 야비온상의아가미 생길 때까지 그냥 바로에 예, 참 아이씨. 아이 꼭 역주행이 아니더라도 좋은 나 많습니다. 출발은 사주 경계 그냥. 경우 끝차로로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브레이키 밟고 뒤따라 갔다면 상대 운전자는 외국인 용병이었으며 모면의 무보험 그리고 불법체 아이씨 잘못걸렸네아 이게 작같은게 쟤는 그냥 강제추방 조치로 끝이며 보상 못받는다라는게 씨 불법 체류 자랑 사고 나면 대부분 이렇게 보상 못 받고 마무리가 되는데 제가 이해를 못 하겠는게 아이 바로 추방 못 시키면 무슨 병 걸립니까 궁금하고 제사 추적해서 최대한 보상 처리 후에 보내는 걸로 해서 자국민에 대한 보호 조치는 만들어주는 게 맞지 않을까 아이씨. 아이씨. 저기 건물 제장으로 지휘... 주세요 뭐야 이거 야 그만 야이씨 아이 비싼 차라고 운전석 진짜 안마 의자 아닌가? 몸뚱이 힘 풀고 앉아있을 게 아니라 유도선을보든지목뚱이 앞으로 빼서 시야포를 하며 튀어나왔어야지. 씨 상대 운전자가 6대4 주장하 <laughs> 세종대왕이 와로바시 찾는 소리 하고 있네. 주둥이에 저범 꼽아돌라. 그냥 씨 혹시나 이때 각도가 이상하죠. 클락션 한 번이 아쉽다며 돌다리도 두드리다 미세먼지 만들어 버리는 판사들의 경우 10%줄 수도 있을 것 같지만 6대4의 야, 이런 사고 많아요.에 날바겠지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수면 단축하는 겁니다. 어 하는 순간 바로 클락션 많이 답이지 않을까. 그냥 내런 씨. 왔어. 아유 저러. 시바경 같은 귀요미가 클라션 눌렀다고 불레이키를받고 있어 뚝배기 밟아볼라 그냥 이 씨. 꺾어진 교차로 사이언스가 아니라 버스 뒤는 스님도 못 참아 에디션 버스가 서 있으니까 너무운 거 같지마 이 띠띠끼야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 안전하게 넘어와야죠 이 씨. 아이, 버스 뒤는 박대기 기자님도 못 참고 마이크 던져버리고 다이빙합니다 옆차 조시하시면 통과 그냥 가 이제 바뀌고 이야 이 놀래라 이씨따꿍아이씨 클락션에 기분 나쁘다고 몸 털지 말고 이 개새야 니가 한 짓을 생각하라고 이씨아 이씨 오토바이들 추어탕 에디션 미꾸라지 마냥 차들 사이로 달리다가 빈구녕 쑤셔 넣기는 뭐 기본 옵션이라 no. 욕은 안 나오고요 예, 신호 대기 중일 때 사이드밀 룸밀러 등한 번씩 보는 것도 좋으며 출발은 사주 경계 가정이 다된 시간 일반 국도를 문제 없이 경숙병보. 뭐야 저거? 이씨 발 돌래라. 회피하면서 불박차는 피해가 좀 적었지만 뒤에 벤츠는 그대로 합치기 해버렸으며 떨어진 물건은 칼로리 학살자 런닝머신이었다고 합니다. 저도 왜 유튜브에서 아가리턴지 5년 넘었는데, 런닝워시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경찰이랑 CCTV 확인해 보니까 떨어진 지 1분 만에 사고가 났다고 하며, 이 정도면 차량 특정하기 쉬워서 쉽게 잡을 것 같으며, 경각심 무슨 대갈통에 심는 건줄 압니까? 아이, 흘린 너도 손해 아닙니까? 한 번, 두 번? 막 그냥 확인을 하라니까요, 저 앞에서 우회전하기 위해서, 너희 아주 좋토마은 나중에 초보 견장 붙이고 이야 케파 <놀람> 형한테 운전 배우왔나 여우 같은 것만 배우가지고 벌써부터 말리지 쌓고 있어 이씨. 어쨌든 아스팔트이 소녀시대는 빠고 없습니다. 그거 받고 운전은 평범하고 안전운전하는 게 가장 빨리라는 운전이다 라는 거를 알았으면 해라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 하시길 바랍니다.